자, 봅시다. 선생님, 문제가 너무 틀리 아니에요? 일정 부분 인정할게요. 하지만 이런 문제에서도 아이디어적으로 얻어갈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얻어가야만 합니다. 결국에 핵심은 똑같아요. 자, 평균이 M이고요. 표준 편차가 5인 정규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이 있대요. 근데 여기서 뭐래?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해서 신뢰도 95%로 조사한 신뢰 구간이 이렇게 만들어진대요. 이때 조사 비용이 요렇고요. 수익이 요렇게 된다고 합니다. 자, B 빼기 A, 우리 신뢰 구간의 길이 구할 수 있죠? 자, 신뢰 구간의 길이는요, 2 곱하기 신뢰도 상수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인데, 지금 신뢰도 95%일 때 신뢰도 상수가 1.96이에요. 너를 두 배 하면은 0.95 나옵니다. 그럼 2 곱하기 1.96 곱하기 루트 n분의, 자, 표준 편차 5래 5, 이게 B 빼기 A가 됩니다. 자, 아무튼 B 빼기 A를 우리가 구했고요. B 빼기 A분의 2가 궁금하시대. 일단은 요 등식에서 한번 양변에 2를 나눠볼까요? 그럼 이렇게 되고요. 너를 또 뒤집어주면은 B 빼기 A분의 2는 너를 뒤집어 준 건데, 자, 너랑 너랑 곱하면은 몇이 됩니까? 9.8 되는 것 같아요. 너랑 너랑 곱하면은. 왜냐면 너가 2 빼기 0.04거든요. 여기다가 5를 곱한다 생각하면은 10 빼기 0.2니까 9.8 나오는 거 맞죠? 아무튼 너를 뒤집어 주시면은 9.8분의 루트 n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럼 수익은 10의 9.8분의 루트 n승이 되고요. 비용은 이러이러해요. 근데 수익이 비용보다 크게 되는 n의 최소값을 구해달래요. 너가 너보다 컸으면 좋겠대. 너보다 너가 커요. 좋아요. 근데 문제에서 제시해준 표를 보니까 막 로그를 씌워달래요. 상용 로그를 씌워보면 기분 좋겠죠? 자, 상용 로그를 씌워볼게요. 그러면은 자, 상용 로그 씌우면은 요렇게 만들어질 텐데, 그럼 너는 어떻게 돼? 그냥 9.8분의 루트 n 되고요. 너는 1 더하기 로그 n이 되겠죠? 그리고 요 제시해준 꼴을 보니까 어떻게 하면 되겠어? 요 꼴을 갖다 좀 만들어주면 되겠어요. 그럼 너로 나눠주시고 너는 1로 옮겨주시면 되겠죠? 그럼 9.8이 작다 누구보다 1 더하기 로그 n분의 루트 n이다. 이렇게 만들 수가 있고, 자, 결국에 얘가 9.8보다 커져야 돼요. 그럼 보면은 9.8보다 큰 최소의 n값은 1800이다 라는 거를 우리가 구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 풀고 나서도 이게 대체 오늘날에 어떤 도움이 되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일단 실제로 2025년 6월에 실시된 6월 모의평가에서 정말 간만에 기역, 니은, 디귿 문제가 정말 쉽게나마 나왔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엄청 쉽게 나왔는데, 얘들아 나 기역, 니은, 디귿 문제 낼 수 있다. 근데 이번엔 쉽게 낼 테니까 너네 대비해 문제 거르지 마. 이렇게 메시지를 주는 거라고. 자, 요런 스타일을 응용해서 뭐도 낼 수 있냐면은 옛날에 또 자주 나왔던 빈칸형 문제 있죠. 뭐 가나다에다가 박스 뚫어놓고 난리치는 거. 그지? 이런 스타일 문제를 요 박스 문제도 충분히 우리가 응용할 수 있고요. 이런 기역, 니은, 디귿 문제도 응용할 수 있단 말이야. 결국에 전혀 나한테 필요 없을 것 같은 스탯이라도 내가 엄선해둔 거는 키워두면은 다 도움이 될 거다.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까지 할게요.